자, 이번 강의는 윈도우 7 최적화 팁, 윈도우 7 파일 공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윈도우 XP 같은 경우는 파일 공유하기가 좀 쉬웠는데 의외로 7을 설치하고 나서 뭐 사무실에 뭐 PC가 한 4-5대가 있는데 XP에서는 파일 공유가 이렇게 됐는데 왜 7에서 파일 공유가 안 됩니까 하고 문의 오시는 분이 심심찮게 많더라고요. 의외로 모르시더라고요, 이거를. 그래서 윈도우 7 파일 공유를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사무실에 보면은요, 네트워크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죠. 홈 네트워크 또는 뭐 오피스 네트워크가 구축이 돼 있는데, 보통 보면 어떤 외부에 ISP 쪽에 라인이 하나, 인터넷 라인이 들어와서 공유기를 거쳐서 허브를 여러 개 달아서 그 허브의 포트를 이용해서 각 PC에 또는 뭐 어떤 프린터에 연결해서 이렇게 쓰는 방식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은 제가 학원에 네트워크 공사를 하고 나서 계통도를 하나 그려준 그런 이 자료인데요. 이렇게 돼 있죠. 무선 공유기가 지금 라인이 두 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서 쓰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이 PC에 연결하고 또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 전화기에 연결하고 프린터에 연결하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대의 PC를 연결했을 경우는 개인 각 뭐 예를 5대다 그러면 5대 PC에 개인이 필요한 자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개인이 어떤 파일 자료를 작성하면 또 다른 사람이 그 필요한 자료를 필요해서 달라고 그러든가, 아니면 파일을 하나의 어떤 PC에 설정을 해서 공용 파일을 만들어서 거기다 담아놓고 서로가 공유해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개념으로 사무실에서 이용하고 있죠. 그래서 이 네트워크가 구성되어 있으면은 일단은 개인 PC마다 파일 공유가 설정이 되지 않으면은 서로 간의 데이터를 가져오거나 보낼 수가 없는, 서로 간에 전송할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 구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7에서는 파일 공유 설정을 해서 서로 간에 파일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설정 방법이 따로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윈도우 7을 설치하면은 맨 밑에 알림 영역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 알림 영역, 시계 나오는 부분 우리 알림 영역, 영어로는 시스템 트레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알림 영역에 보면은 요 네트워크 아이콘 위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를 올려놓게 되면 이런 팝업 메뉴가 하나 떠요. 여기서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 열기, 일로 들어가서 우리가 공유 설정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면 요런 이제 창이 하나 떠요. 창이 뜨면 여기서 이제 고급 공유 설정 변경이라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는 거죠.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 또 요런 게 뜹니다. 요런 창이 떠요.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창에는 이 체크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네트워크 검색 켜기에 체크 마크를 하시고요. 파일 및 프린터 공유에도 체크 마크를 하시고, 그리고 쭉 스크롤 바로 내려오게 되면 또 맨 밑에 뭐가 있냐면 다른 건 건드리지 마시고요. 맨 밑에 보면 여기 암호 보호 공유 끄기라는 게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변경 내용을 저장을 하게 되면 여러분 개인 PC, 즉 5대 PC가 있다면 1번 PC, 내 PC에 이 공유 설정이 끝나는 겁니다. 그럼 다른 사람 2, 3, 4, 5번도 다 해야 되겠죠. 이런 설정을. 그게 이제 공유 설정이에요. 자, 그러면 자, 1번 PC에 있는 내가 파일을 공유해서 딴 사람이 가져가게 쓸 수 있게끔 하겠다 그러면은 이게 1번 PC라고 가정한다면 1번 PC에다가 문서 데이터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요 안에 이제 어떤 데이터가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약속을 하는 거죠. 문서 데이터에 내 필요한 자료가 있으니까 딴 사람 가져가려면 그 문서 데이터에 가져가면 돼 하고 얘기해 놓으면은 사람들이 접속해서 문서 데이터를 가져가겠죠. 자, 이 문서 데이터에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항상 어떤 그 팝업 메뉴가 이렇게 나타나요. 팝업 메뉴가. 거기에 속성이라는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또 이런 창이 뜨겠죠. 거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설정해 줘야 되는데 공유하고 보안 쪽을 설정해 줘야 돼요. 윈도우 XP에 비해서 윈도우 7 이상들은 이 보안이 굉장히 강화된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보안 쪽을 해줘야 됩니다. XP는 그냥 공유만 해주면 됐었죠. 근데 7은 보안까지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공유 탭을 누르시고요. 공유 탭을 누르시고 밑에 고급 공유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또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거기에서 문서 속성 데이터의 고급 공유에 보면 요 선택한 폴더를 공유가 이 체크마크가 풀어져 있을 거예요. 이 체크마크를 하시고요. 밑에 있는 권한을 클릭합니다. 권한. 그러면 옆에 있는 창에 이런 게 떠요. 여기다가 이 everyone이라는 걸로 돼 있을 거예요. Everyone이 없다 그러면 추가해서 추가하면 되겠죠. 보통은 everyone이라는 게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요걸 선택을 하시고 밑에 보면 이 everyone의 사용 권한이 뭐냐, 여기 보면 이 체크마크와 모든 권한이 풀어져 있을 겁니다. 이 체크마크의 모든 권한에 체크를 하시고 적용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메뉴로 다시 돌아와요. 그러면 다시 적용 확인을 누르시고요. 이제 다시 문서 속성 이 메뉴가 뜰 겁니다. 그럼 지금 처음에는 공유를 했잖아요. 이제 보안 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보안을 클릭을 하시고 보안 탭을 클릭을 하시고 편집 메뉴를 한번 클릭합니다. 편집 메뉴를. 편집 메뉴 보이시죠? 예.
편집 메뉴 클릭하면 요 창이 또 뜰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뭐를 하냐면은 everyone한테 모든 걸 주기 위해서 추가, 여기 지금 everyone이라는 게 안 나타냈잖아요. 추가를 누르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여기에서 everyone이라는 내용을 입력을 하시고 확인키를 누릅니다. everyone 입력 후 확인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다시 원위치 메뉴로 돌아왔어요. 그럼 적용 확인을 누르는 거죠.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닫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닫기 버튼을. 그러면 이제 문서 공유가 설정이 된 거죠. 그리고 다시 이제 문서 데이터 속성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비로소 여기에 이렇게 공유가 됐다고 이렇게 돼 있죠. 네트워크 경로가 내 PC 이름이, 그죠? 내 컴퓨터의 아이콘에서 오른쪽 마우스 속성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 컴퓨터 이름이 있어요. 거기 보면 테스트 PC라고 이 PC가 문서 데이터가 네트워크로 공유됐습니다 하고 이게 뜹니다. 그럼 설정이 완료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1번 PC가 아니라 2번, 2번, 1번 2의 PC, 다른 PC에서 어떤 파일을 공유한 폴더에 접근을 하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여기 보면 아까 공유한 컴퓨터가 1번 PC가 테스트 PC라는 컴퓨터 이름을 가지고 있죠. 사람으로 얘기하면 홍길동 뭐 영희 그런 거예요. 이게 컴퓨터 이름을 그걸 대표하는 이름이죠. 그 컴퓨터 이름을 대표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문서 데이터 안에는 제가 이런 윈도우 10, 윈도우 디펜더 요런 그 프로그램 하나나 HWP 프로그램 넣어놨어요. 요거를 이제 타 PC에서 가져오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공유를 했으니까 이제 다른 사람의 이게 이 테스트 PC라는 PC인데 뭐 다른 PC에서 내가 이거 좀 필요해. 그러면 공유 폴더에 가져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냥 네트워크로 접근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문서 데이터를 이 사람의 힘을 빌리지 않고 그냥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파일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공유를 해놨기 때문에. 자, 일단 이게 다른 PC입니다. 2번 PC에서 내 컴퓨터 탐색기를 열고, 탐색기를 열면 맨 밑에 보면 요 네트워크 아이콘이 보일 거예요. 네트워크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 네트워크를 통해서 공유된 이 PC들이 쭉 보여요. 컴퓨터 이름이라고 그랬죠. 뭐 카운터 PC도 있고 메인 PC도 있고 뭐 이런 MSDN PC도 있고 테스트 PC가 있어요. 요게 바로 공유한 PC죠. 지금 1번에서 공유한 PC죠. 이게 요게 테스트 PC가 보이네요. 여기가 요 테스트 PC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자, 테스트 PC에 공유한 이 문서 데이터가 이렇게 보이죠. 어떤 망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다는 이런 표시가 보이네요. 그죠? 이게 이제 1번 PC, 즉 테스트 PC에 있는 문서 데이터를 내 컴퓨터로 일단은 본 거예요. 접근을 한 거죠.
그래서 요걸 그 폴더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제 그 1번 PC, 테스트 PC라는 사람이 공유한 이 문서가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뭐 들어가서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내 PC에 오른쪽 마우스 복사해서 내 컴퓨터 붙여넣기 하게 되면 그 테스트 PC에 있는 문서를 내 컴퓨터로 복사를 해갖고 올 수 있겠죠. 이런 기능으로 쓰는 게 이제 공유죠. 예, 이런 게. 그런데 이 간혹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아마 이런 걸 경험하셨을 겁니다. 특정 폴더로 내 탐색기로 들어가서 내 네트워크를 눌렀는데 여기 밑에 공유되어 있는 PC들이 하나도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난감하죠? 예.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원인은 뭐 어떤 공유기 쪽에서 연결된 네트워크 문제가 아닌가 그 생각도 드는데, 하여튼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자, 내가 지금 테스트 PC에 있는 내용을 가져오고 싶어요. 그죠? 테스트 PC에 그 아까 문서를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가 시작 메뉴, 윈도우7 시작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요 밑에 열기라는 아이콘이 보여요. 그 위에다가 원화 표시 두 개, 자판에 보면 이 원화 표시가 있죠? 네, 원화 표시 두 개를 누르고 PC명, 컴퓨터 이름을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입력을 해요. 테스트 PC하고 엔터를 때리게 되면, 그죠? 때리게 되면, 자, 내 컴퓨터에 이 공유 문서가 나타나죠. 그죠? 문서 데이터가 테스트 PC 문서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명으로 접근할 수가 있다는 거죠. 네트워크에. 그러니까 안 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요. 뭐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지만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죠. 들어가서 이제 클릭하면 이 아까 테스트 PC에서 공유한 문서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거를 아까처럼 뭐 수정을 하거나 내 컴퓨터로 복사해 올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7에서 파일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강의가 도움되셨으면요, 구독 클릭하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번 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